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자, 이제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시간이 없어요. 아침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봄은 우리 곁을 부지불식간에 사라져 버립니다. 우리 곁에서. 이제 시간과의 싸움이에요. 이제 계속 이제 산나물들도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이런 이제 들나물들은 거의 이제 마감을 할 때가 거의 다 돼 가죠. 그 중에서 또 삼잎국화 오늘 아침에 뜯어 드렸고요. 그리고 오후에는 이렇게 가시상추를 채취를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가시상추들도 가시들이 이제 누렇게 경화돼 가기 시작을 합니다. 여기 이제 어느 정도 지금 이 4월 달까지는 거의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5월이 넘어가게 되면 좀 경화가 되죠, 가시가. 약간 경화됐을 때는 이제 김치를 담으시면 돼요. 지금도 뭐 생쌈도 괜찮고 김치도 괜찮을 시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앞치마를 차지 않고 이제 자루를 꺼냈습니다. 앞치마는 바로바로 차기 때문에 좀 더 큰 자루를 하나 꺼냈습니다. 자, 이렇게 대들이 이제 많이 발생을 했어요. 자, 어떻게 먹어도 좋은 가시상추입니다. 자, 이쪽은 제 전용터입니다. 여기는 누구도 저 외에는 <laughs> 뜯는 분이 안 계세요. 자, 많이 자랐죠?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딱지처럼 이렇게 있는 애들은 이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칼로 이렇게 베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대가 좀 올라온 것들은 이런 건 그냥 손으로 이렇게 따셔도 돼요. 이렇게 대를 잡고, 아이고, 아주 건강한데요. 포기가 많이 불었습니다. 자, 이렇게 채취를 하시면 됩니다. 보이시죠? 대를 잡고, 자, 이렇게 딱 끊어져요. 자, 이렇게 연한 부분에서 끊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렇게 끊었을 경우에는 이제 흰 유액이 나와서 손이 좀 지저분해지는 단점이 있지만, 칼 대지 않고 이렇게 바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자, 이런 잎들도 아깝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대를 딱 보시고 대를 잡고 똑 똑똑 따시면 돼요. 자, 대가 이렇게 나왔죠? 가시상추는 요 잎 뒷맥에 이렇게 가시가 있고, 그리고 이제 요 줄기에도 가시가 생깁니다. 자, 하지만 이 4월달까지는 상관없습니다. 어떻게 드셔도 좋습니다. 겉절이, 뭐 김치, 생쌈 다 좋습니다. 자, 자꾸 이제 찾는 법을 모르시는데, 찾는 법은 제가 여러 번에 걸쳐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들녘에서 찾으실 수가 있고요. 근처에 그 소를 키우는 그런 목장이 있으면 있을 확률이 더 높다는 거 말씀을 드렸죠. 와우, 대가 <laughs> 어마어마하네요. 자, 한쪽에 이렇게 쌓아놓고요. 자, 이쪽은 이제 파릇파릇하게 지금 쭉 올라오고 있죠. 이것들은 조금 더 큰 다음에 채취를 해야 되겠고, 옆으로 좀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어때요? 자, 건강함이 보이죠? 이렇게 한쪽에 쌓아 놓겠습니다. 올해까지는 제가 나무를 많이 채취를 해야 합니다. 이게 제 본업입니다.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한 그런 것도 있지만 제 생업이기 때문에 나무를 많이 채취를 해야 합니다. 자, 지금 영상 찍기 전에 한 반자루 가까이 미리 채취를 했습니다. 자, 이제 한 손으로 채취해야 되기 때문에 또 집에 가서, 가게 가서 또 한 번 더 손을 대야 되겠죠? 아, 엄청나게 많이 컸네요.
자, 이렇게 풀숲에 이런데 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뱀들이 나와 있을 시기입니다. 이렇게 이파리 하나하나도 다 아깝죠. 자, 풀숲에서 자라는 것들이 좀 연하고 길어요. 와우, 너무 한 포기가, 와, 보세요. 자, 이 외래종이면서 또 가시상추는 생태 교란 식물이죠. <laughs> 생명력이 어마어마해서, 하지만 너무 맛이 좋아서 발견하기가 쉽지들 않으세요. 발품들 많이 파셔야 합니다. 이렇게 이제 군데군데 쌓아놨다가 이제 자루에 담으면 돼요. 자, 한 포기가 엄청 크네. 이렇게 또 잘라내고 나면 또 이 뿌리 위에서 또 올라옵니다. 매년 채취하는 장소고, 제가 뭐 별다른 관리는 아니지만 계속 지켜보고 있고 매년 또 많은 양을 수확을 하고 있죠.
자, 이번엔 겉절이도 좀 담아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넉넉하니까. 와우. 와, 보세요. 달팽이들도 먹는 거예요. 같이 먹어야죠. 이게 뭐 여긴 개체수들이 워낙 많으니까 같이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좋은 건 이쪽에는 농약을 안 치세요. 제초제를 안 치는 곳이라서 또 더군다나 안심이 또 되고요. 와, 엄청 크네요. 이게 아까도 대가 굵은 거를 손으로 안 뜯어지더라고요. 이건 칼로 이렇게 살짝 살짝 꿍 이렇게 작업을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뭐 한 포기만 해도 한 손으로 수북하게 잡힐 정도니까 좋아요, 좋아. 여기 이쪽 뚝으로 전부 다인데 뭐 여기서 이렇게 잠깐만 뜯어도 한 자루 금방 나오겠는데요. 한 3, 40분만 하면 한 자루 나올 것 같아요. 들어오시면 지는 거예요. 발품들 많이 파시기 바랍니다. 이쪽도 제가 사는 곳에서 차로 한 30분 정도 달려야 되는 곳입니다. 여긴 충청도예요. 요즘 뭐 도로들이 너무 잘 나 있어서 대신에 이제 차가 막힐 시간이 되기 전에 올라가야 되겠죠. 이제 저녁 장사를 해야 되니까. 자, 아이고, 아주 재밌네요. 제가 똑똑 똑똑 이렇게 끊어지니까, 자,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 보세요. 자, 여기부터 <clears throat> 이렇게 한 포기 꺼내고요. 옆에 또 한 포기 이렇게 꺼내고요. 아, 제가 나무를 깨끗하게 잘 다듬는데 한 손으로는 좀 <clears throat> 쉽지가 않네요. 두 번 손대는 걸 싫어하는 사람인데 어쩔 수가 없네요. 자, 여기도 한 무더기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고, 이거 밭에 키운다고 해서 이렇게 잘 클까요? <laughs> 와, 이거 보세요. 아우, 막 아삭아삭한 게 막 부서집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요 끝에 이런 것들은 또 잘라줘야 되겠죠. 아주 뭐 여긴 이렇게 군락을 이뤄서 자라니까 채취하기가 너무 좋네요. 자, 여기 또 이렇게 한 무더기 해놓고요. 자, 요 옆으로 <clears throat> 이렇게.
이렇게 한 포기 한 포기가 이렇게 소중합니다. 와, 이것도 크네요. 말이 필요가 없죠? 같이 나물 뜯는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맛까지 아신다면 아마 이 기분 같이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좀 훑어보면 또 이렇게 빼곡하게 나오고 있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이고, 너무 밑에를 잘란. 자, 이런 것들은 다시 한번 잘라줍니다. 뿌리에서 <clears throat> 묵은 뿌리에서 바로 옆에 또 이렇게 계속 발생을 합니다. <clears throat> 큰 것들은 이렇게 칼로 따주고요. 작은 것들은 손으로 따도 돼요. 자, 이렇게 한 무더기씩 이렇게 해놓고 이동을 하면 돼요. 한꺼번에 담으면 됩니다. 자, 여기 하나, 자, 둘, 셋. 아, 오늘 오다 보니까 차창 밖으로 하늘이 보이는데, 좋죠. 지금 황사가 어마어마하게 심합니다. 여러분, 밖에 이렇게 나들이 하시면서 특히나 이렇게 산야초도 하실 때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을 하십시오. 예, 우리 몸에 좋자고 이런 것들 찾아서 이렇게 채취를 하는데, 예, 황사 때문에 또 몸이 안 좋아지면 또 안 되겠죠. 와우. 예, 반드시 마스크 착용을 하셔야 합니다. 자, <clears throat> 잎 끝이 좀 말랐어요. 이런 것들은 미리 한 번씩 이렇게 잘라주고 딴 다음에 하기는 또 그렇죠. 자, 이렇게 따주시고, 여기도 아주 큰 개체가 있네. 자, 이것도 보세요. 하나요, 이게. <laughs> 자, 뭐, 요 안에들도 있고, 아이고, 수북하죠. 네, 여기까지는 제가 다 뜯어야 되겠네요. 이게 한 무더기만 일단 다 촬영을 하고, 아, 보십시오. 이게 얼마나 커요?
손이 이렇게 <laughs> 자, 이게 뭐 피부에도 좋겠죠? <laughs> 피부에 분명히 좋을 겁니다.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 이 안쪽에 큰 게 있네요. 자, 와우, 와, 대박입니다. 자, 아직 가시가 뭐 살짝 노랗긴 하지만 이런 건 생쌈으로 또 아직까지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칼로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 이렇게 옆에 이런 것들이 남아 있어요. 이런 것들도 다 챙기십시오. 자, 그리고 또 요 앞에 또 있죠? 이것도 꽤 큰데요. 자, 와, 엄청 크죠? 와우. 또 뒤에도 또 하나 큰 게 있네. 어우, 아이고, 이런. 아, 이건 뭐 끝이 없습니다. 이렇게 큰 것들이. 자, 와우. 자, 이것도 한번 볼까요? 크기가. 자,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더 좀 따야 되거든요. 이제 좀 맘 편하게 <laughs> 두 손으로 좀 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발품 많이 파시고 그동안 봐 놓으셨던 그런 구강자리들 한 번씩 돌아보시면서 이 계절에 집에만 있지 마시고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이런 산야초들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계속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톡방에 있으신 분들 공유 부탁드리면서 저는 계속 채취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청산별곡입니다.